리버풀, 손흥민을 놓쳤다. 클롭의 가장 큰 실수, 고백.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리버풀과 손흥민을 둘러싼 만약의 역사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위르겐 클롭 감독이 직접 내 인생 최대의 실수는 손흥민을 영입하지 못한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만약 2015년 손흥민이 토트넘이 아닌 리버풀을 선택했다면 유럽 축구의 역사는 달라졌을까요? 2015년 여름 함부르크와 레버쿠젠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친 손흥민은 빅리그의 러브콜을 받았다. 그중 하나가 리버풀이었다. 당시 리버풀은 호베르투, 피르미누와 손흥민을 동시에 노렸다. 하지만 클럽은 결국 크리스티안 벤테케를 영입했고 손흥민은 토트넘을 선택했다. 리버풀의 전 데이터 분석 책임자 얀 그램은 최근 인터뷰에서 그 여름 내가 가장 원했던 공격수 두 명은 피르미누와 손흥민이었다. 같은 팀에서 함께 뛸 수 있었다면 정말 대단했을 것이라고 털어놨다. 그는 이어 손흥민은 메시와 함께 세계 최고의 마무리 능력을 갖춘 선수라며 극찬했다. 위르겐 클롭 감독도 후회를 감추지 않았다. 그는 내 감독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는 손흥민을 영입하지 못한 것이라고 고백했다. 만약 손흥민이 피르미누, 살라, 마네와 함께 삼각편대를 이뤘다면 리버풀의 전성기는 훨씬 더 길고 화려했을지도 모른다. 리버풀이 아닌 토트넘을 선택한 손흥민은 결국 또 다른 역사를 만들었다. 첫 시즌에 4골로 어려움을 겪었지만 꾸준한 성장 끝에 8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 2021-22 시즌엔 23골로 아시아 선수 최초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올랐다. 특히 영국의 페널티킥 득점이라는 숨도 100% 기록은 세계적 찬사를 받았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UEFA 챔피언스리그 결승 2019, 유로파리그 우승 2024를 이끌며 무관 저주를 끊었다. 대표팀에서도 136경기 53골을 기록하며 한국 축구의 상징이 되었다. 빠른 침투, 양발 슈팅, 정확한 마무리는 프리미어리그 수비수들을 공포에 몰아넣었다. 2025년 여름 손흥민은 토트넘을 떠나 MLS 레프크에 합류했다. 리그 내 경기 1골 1도움, 대표팀 미국 원정 2경기 2골 1도움으로 여전히 건재함을 입증했다. MLS 공식 홈페이지는 리그 최고 이적료로 영입된 슈퍼스타다운 활약이라며 그의 결정력을 집중 조명했다. 만약 손흥민이 리버풀을 선택했다면 살라, 마네, 피르미누와 함께 유럽을 호령하는 공격진을 꾸렸을 것이다. 리버풀의 전성기는 더 길게 이어졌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자신만의 길을 걸었고 지금은 MLS에서 또 다른 전설을 쓰고 있다. 클롭의 고백은 단순한 아쉬움이 아니다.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 중에 월드 클래스라는 사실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사례다. 리버풀은 손흥민을 놓쳤지만 그는 어디서든 스스로 길을 만들어내며 전설이 되었다. 오늘은 리버풀이 놓친 인연, 그리고 손흥민의 선택을 돌아봤습니다.
클롭 감독이 가장 큰 실수라 고백한 이유, 이제는 모두가 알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만들어가는 레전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